안녕 친구들. 오늘 배울 내용은 가족사랑주일, 예수님 안에서 하나됨을 이루어요예요. 무슨 이야기일지 궁금하지? 다 함께 성품 여행 출발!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에베소서 2장 19절 말씀.
반가워요. 나는 아브라함이랍니다. 하나님은 나와 나의 자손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셨어요. 사람들은 우리를 유대인이라고 부르지요. 우린 아브라함의 자손이야. 하나님이 선택하신 백성이라고. 맞아. 우리 유대인만 구원받을 수 있어.
아니, 유대인이 정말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 맞아? 그러게 말이야. 잘난 척하고 사람들에게 못되게 굴고. 유대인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을 이방인이라고 부르면서 무시했어. 이방인들도 그런 유대인을 싫어했지. 그들은 서로를 미워하며 점점 멀어졌어. 아휴, 하나님이 얼마나 마음이 아프셨을까. 그러게 말이야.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가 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있지, 있지. 유일한 방법. 아, 예수님! 맞아, 맞아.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 한 가족이 되게 하신 거지.
이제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한 가족이 되었어요. 하나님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서로 다르다고 생각하던 유대인과 이방인이 이제 한 가족이 되었네. <laughs> 보기 좋지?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서로 나누고 예배하며 이들은 진짜 형제 자매처럼 지내게 되었어. 친구들, 우리 주위를 한번 둘러봐. 앞, 뒤, 옆에 있는 우리가 바로 예수님 안에서 한 가족이야. 우와, 내 가족이 이렇게나 많다니. 우리에게 믿음의 좋은 가족을 선물해주신 예수님 감사해요. 감사해요, 예수님. <laughs> 친구들, 성경 이야기 잘 들었나요? 지금부터 복습 퀴즈를 풀어볼 거예요. 잘 듣고 정답을 맞춰보아요. 첫 번째 퀴즈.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들은 유대 땅에서 태어나며 땡땡땡라고 불렸어요. 땡땡땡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유대인입니다. 두 번째 퀴즈. 유대인들은 유대 땅에서 태어나지 않아 하나님을 잘 모르는 사람들을 땡땡땡이라고 불렀어요. 땡땡땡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이방인입니다. 세 번째 퀴즈. 이방인과 유대인 모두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한 가족이 될 수 있어요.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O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한 가족이 될 수 있어요. 모두 모두 참 잘했어요. 샬롬!